뛰는 거를 좀 이렇게 담아보려고. 아니 어제 근에 부모님이랑 식사를 했는데 얼굴이 빵떡이 됐는데 <laughs> 일단은 그냥 가볍게 K 잼서 저거 넘으면 이제 뛰는 건가요?
야.
스타트. 신호 걸려서 이렇게 숨도 쉬고. Let's go. 가보자. 같이 뛰니까 왜 이렇게 너무
아, 아, 허리야. 아, 사이클 이슈.
아, Let's go.
야,
하나도 안 매우는 것 같은데. 내 다리 건너야 되나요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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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해킹 받네. 아, 좀 인터뷰를 하려고 그랬는데 들어가 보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뭐 지금 하면 되지. 원래 이제 진짜 혼자 온다.
응.
그러면 이제 체감상 한 1시간 삼십 분. 여기 힘 북돋아줄 사람 없으니까 바로 걷고. 이게 또 뛰는 거는 어느 정도 또 뛰어놓은 게 있어서.
응. 그러니까 아니 잘 뛰는데?
오늘 완전 일지.
오, 형이 베어그릴스 알아? 베어그릴스?
어.
와, 그 생존 다큐 감독님들이 베어그릴스보다 미친 것 같아. 뭐 이것도 이런데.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?
저요?
어.
저 사실 제일 좋아하는 건 고기긴 하죠. 삼겹살 이런 거.
삼겹살?
고기는 제일 좋아하는 거.
저 팜유 종류는 다 좋아해.
<laughs> 느낌이 약간 살짝 니글.
네, 혈관 뛰는 느낌 좋아해가지고.
아,
진짜 나왔어.
어, 앞치마 입은 늑대 출몰.
어?
늑대 미친 거 아니야?
내가 생각해도 너무 웃긴데 어제 그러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. 그냥 오래 살 것 같아요 확실히.
슬슬 라스트.
아, 진짜 인간이 제일 장거리 이동 능력이 좋대요.
그러니까 다른 거는
아, 상대가 안 되잖아. 고릴라 장난치면 뼈 부러지니까. 와.
우리 피니시 라인 어디예요?
아, 여기 가시죠?
운동 지금 육천칠백칠십구 걸음밖에 안 걸었나? 잘못된 것 같은데? 팔 점 이 킬로미터. <laughs>
이렇게 해서 오늘 학원 한번 저기 할라 했는데 학원 나중에 멤버들이랑 같이 전략을 잘 바꿔요 이렇게.
이제 네. 자, 오늘은 뭐 운동까지 뛰어오고 또 퀘스트를 맞춰서 재밌는 컨텐츠로 또 만나요.
사실 좋았습니다.
<laughs>